네, 안녕하세요. 딥러닝 비전 기술을 전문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기술 기반 스타트업 뉴로클의 대표 이용석입니다. 네, 저는 뉴로클의 대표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연구개발부터 이제 사업까지 모든 부분을 총괄하고 있고요. 주요 customer와의 만남이라든지 주요 행사에 참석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뉴로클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다루는 기술에 대해서 좀 간략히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다루고 있는 기술은 딥러닝 비전이라는 기술인데요. 딥러닝은 요즘 많이 회자되는 그 인공지능의 한 분야로서 사람의 신경망을 본딴 neural network를 통해서 자동으로 원하는 어떤 데이터를 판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일컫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는 이제 비전이라는 기술을 다루기 때문에 저희가 다루게 되는 데이터는 이미지나 영상 같은 데이터를 다루게 되고요. 이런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이 사실 활용될 수 있는 분야는 매우 다양한데, 사실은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이 어떻게 보면 시장에 등장한 지가 4, 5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시장에 필요한 기술 수요에 비해서 공급은 매우 적은 숫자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점에 착안을 해서 꼭 딥러닝 엔지니어가 없어도 비전문가들도 손쉽게 다룰 수 있는 딥러닝 비전 소프트웨어를 공급해서 어느 분야에서든지 이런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을 원하는 시스템이나 분야에 탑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에 대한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례는 저희가 이제 병원에 가보면 엑스레이나 병이 심하다면 MRI나 CT 같은 그런 영상 진단 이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의사 선생님들이 모든 데이터를 리뷰하기 전에 아, 이런 부분에 질병이 있을 수 있다에 대한 가능성을 이제 보여주는 그러한 사례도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하나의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니면 저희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다 보니까 택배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난 것은 저희가 너무 쉽게 주변에서 체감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물류 시스템에서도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제대로 택배가 패킹이 됐는지를 검수하는 시스템이 갖춰지지 못한 물류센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것을 이제 갑작스럽게 사람들을 이제 추가 고용해서 육안으로 검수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분야에도 딥러닝이 접목된다면 사람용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이제 딥러닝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아, 이 사람에게는 이제 맞는 어떤 물건들이 제대로 이제 택배에 담겼다라는 이런 검수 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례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창업 후 2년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빠르게 이제 연구 개발을 진행해서 시장에 저희 소프트웨어 제품도 출시를 하고 국내에서는 정말 유의미한 레퍼런스를 많이 쌓았습니다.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LG 계열사라든지 현대자동차 계열사, SK 계열사 같은 유수의 대기업들이 현재 납품을 다 진행을 했고, 의료 분야 같은 경우에도 순천향대학병원, 원광대학병원, 한림대학교 병원 같이 다양한 병원 기관들이 현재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당연히 국내에서도 빠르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고, 저희는 빠르게 좀 해외 진출도 현재 동시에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해 기준으로는 이제 아시아 지역에는 빠르게 진출을 해서 아시아 지역에서는 좀 유의미한 매출이 현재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내년부터는 코로나가 조금 완화될 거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아시아 지역뿐만 아니라 유럽이나 미주 시장까지 진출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저희가 한 차례 전시회도 참가를 하고 유의미한 어떤 유럽 파트너사들을 빠르게 발굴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마디로 저희 뉴로클을 정의해 보자면 저희 뉴로클은 딥러닝 업계의 에스프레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에스프레소는 커피의 가장 진한 원액인데 저희 뉴로클도 어떤 외형적인 부분만을 지향하는 게 아니라 조직적으로 속이 가장 꽉 찬, 어떻게 보면 딥러닝 기술을 가장 잘 연구하고 비즈니스적으로 가장 잘 진행하는 속이 꽉 찬 기업이 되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어떤 에스프레소의 모습과 속이 꽉 찬 조직 문화의 모습이 매우 유사한 점이 많아서 저희가 딥러닝 업계의 에스프레소가 되겠다, 에스프레소 같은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뉴로클의 대표 이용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